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연립방정식이 보이죠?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입니다. 어떻게 풀까요? 한번 알아봅시다. 연립방정식을 푼다는 것, 이 1번과 2번의 미지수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해를 다 만족해야 되는 거죠. 1번도 만족하고 2번도 만족하는 x, y의 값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 2번에 이 y의 값 나오죠? Y의 값은 2번의 y 값은 1번의 y의 값과도 같죠? 그런데 y는 y에 관해서 풀어져 있죠? 그러면 이 2번식을 1번식에 대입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2x에다가 플러스 여기 y죠? Y 자리에 x 플러스 2가 이렇게 대입하게 되면은 한 문자가 없어집니다. 한 문자가 없어지고 미지수 한 개인 1차 방정식이 되죠. 그렇게 되면은 x의 값을 찾을 수 있게 돼요. 한번 해볼게요. 2x 플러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 3x가 되고요. 그리고 이항하면은 예, 이렇게 되죠. 그래서 3x는 얼마? 11 빼기 2니까 9. 3으로 나눠줍니다. 3으로 나눠주면 x는 얼마가 돼요? 3이 되죠. 지금 보세요. 1번식을 통해서 지금 1번식을 통해서 x가 3이 나왔는데 요 3은 1번식, 2번식 동시에 만족하는 x의 값이에요. 그래서 요 x는 3이라는 값을 y는 x 플러스 2에다가 요 2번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3 플러스 2니까 y의 값이 얼마가 돼요? 네, 맞아요. 5가 되죠. 지금 보면 따라서 위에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x, y의 값이 y는 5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한번 1번식에 검산을 해볼까요? 1번식에 대입해 볼게요. 2 곱하기 3이죠? 플러스 y5 얼마 돼요? 2, 3은 6하고 11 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이것을 풀었냐면 지금 이렇게 y에 관해서 풀려져 있는 요 2번의 식을 가지고 1번의 y 자리에 지금 한 문자를 이렇게 없애졌죠? 그거를 소거라는 말을 씁니다. 한 문자를 소거해서 지금 미지수가 하나인 방정식이 됐습니다. 1차 방정식이 됐죠? 그래서 그것을 해서 x를 풀어줌으로써 x값 구했고 그 x값을 여기 y값을 대입함으로써 y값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x는 x3, y는 5라는 해가 됐습니다. 그리고 검산까지 해보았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한 문자를 소거했다, 대입해서 소거했다, 다른 문자를 소거했다. 그래서 대입법이란 말을 씁니다. 여러분들 이제 대입법 연습해 봅시다.